이거 무조건 익었다.
와. 완전 조선시대인데 맞지? 야, 대박.
고기.
들어가.
<laughs> 촬영지 같아.
얘라, 이거 전분하고 줘.
야.
이거 접시가 꺼내자.
접시가 꺼내 이제.
네네. 야, 솔잎이 대박이다, 그치?
야, 이거 아빠 이거 딴다고 고생했다. 이.
와.
아빠 엄청 고생했다 이거.
육즙 장난 아니다.
고모 불러, 고모 불러.
우와, 대박.
뭐 설향도 나고.
뭐
솔잎 위에다가
솔잎 위에다가 저기 고기 맛이 대박 틀려.
고구마
이거
와, 진짜 잘 익었다.
대박 대박 그대로다.
그래, 그대로 있다 이거. 오늘 야들야들해.
한 시간, 한 시간. 먹어봐라. 이래나.
네.
너 머리 맛봐라.
맛을.
먹방 먹방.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부터 먹으면 안 되지. 저.
사진 찍는다고.
사람부터 줘야지.
사진 찍는다고 먹는
맛보라고. 네가 먹어야지.
맛있겠다.
오.
오.
완전 진짜 대박. 아빠 줘봐, 아빠. 너가 아빠 줘봐.
진짜 맛있나?
어. 다들 이제
오늘 수육으로 잘했네 진짜.
엄청 부드럽다.
어, 진짜 야들야들. 아니, 이게 썰으니까 야들야들해 느낌이.
솔향도 확 나고.
오, 솔잎향.
오, 솔잎향이 나네 그래. 솔잎향이.
솔잎 위에다가 저걸 바로 해놔.
삼겹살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 다음에 요로 할게. 요렇게 할게. 요거처럼.
그러니까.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마음속을 좁혀오는 사소한 일을 신경 쓰지 마. 지금 이대로 날아가 모두 잊으면 돼.
떨린다.
모르겠다.
보자.